신규 스포일러가 떴다. 바로 가보자. 타프기 이비오에게 사진 1장을 보내왔는데 바로 이 사진이다. 이 사진과 함께 이 아블라이테터지라는 말을 덧붙였는데 여기서 아블라이테터지는 말살자를 뜻하며 아마 스포일러에 두 마리의 말살자가 있다는 걸 말하는 듯하다. 그럼 스포를 봐보자면 타프의 말대로 두 마리의 말살자가 하늘에 떠있는 모습이다. 근데 자세히 보면 오른쪽에 있는 말살자가 무언가를 지켜보고 있다. 아마 도시 안에 연합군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화질이 씹창 나서 말살자의 표정이 잘 보이지 않는다. 일단 왼쪽에 있는 말살자는 웃는 게 확실해 보이고 오른쪽에 있는 말살자는 입꼬리가 올라간 건지 내려간 건지 모르겠다만 정황상 웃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며 도시 안에서 살아남으려고 발악하는 카메라맨을 보며 비웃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아마 이번 에피소드도 카메라 기지, 말살자, 미니언 등 시점이 다양하게 나올 것으로 추정되며 점점 스피커 함선 빌드업하다가 마지막에 등장하지 않을까 싶다. 78편이 언제 나오냐고 묻는다면 사진이 아직 렌더링도 안 된 것으로 보아선 이번 주는 힘들 것 같다. 저 스포일러를 올린 이후 바로 렌더링을 시작해도 오디오 작업하고 하다보면 아무리 빨라도 개학하고 나온다. 저 스포일러가 예전에 찍은 게 아니라면 이번 주에 나올 가능성은 없다고 보면 된다. 방학 동안 한 개 나온 게 말이 되냐, 차라리 78편을 파트 여러 개로 나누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볼 땐 좋겠지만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힘들다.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라.